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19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로마서 3장 19절부터 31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관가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 아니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진정한 죄의 정복을 위해서 날마다 구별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려면 때때로 분리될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과 떨어져 있어야 될 필요도 있고 세상과의 거리도 유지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신중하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율법을 지키며 살려고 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지키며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 거냐 하는 것은 똑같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지켜 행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조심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합니다. 말로만 해서는 소용없다. 우리는 구호를 외치거나 슬로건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행하고 그리고 그대로 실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믿음으로 산다는 건 말에 있지 아니하고 행동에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때까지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로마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모든 이방인들, 또 하나님을 알고 믿으면서 그리고 율법으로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한 모든 유대인들, 3장에 넘어와서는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죄 아래 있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가 다 죄 아래 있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고 선언하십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구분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따집니다. 믿는 사람이냐 안 믿는 사람이냐. 그런데 어떨 때는 따질 필요가 없을 때도 있어요. 왜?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도 모두가 다 죄 아래에 있고 심판 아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더 나아가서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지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율법은 무엇이 죄인지를 가르쳐 주기는 하지만 율법을 지키는 건 결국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우리는 율법이 있다, 우리는 율법을 소유했다, 율법을 소유한 것으로 자랑할 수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소유한 것으로 구원을 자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율법과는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오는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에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는 차별 없이 하나님의 의를 주십니다.
더 이상 선민과 율법으로 논쟁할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선택받은 민족이냐 아니냐, 율법이 있냐 없냐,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했다는 건 똑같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부분을 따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주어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는 의, 하나님의 의를 붙들고 살아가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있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라고 말하면서 한 가지를 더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러니까 세 가지를 말하는 거죠. 모든 사람은 다 죄 아래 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의 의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순서를 보면 율법을 지켜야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고 하나님의 의를 얻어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이 있다, 그걸 자랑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이다 자랑하는데 그건 출발점이라는 거예요. 완성됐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됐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율법을 얻어서 하나님의 의를 얻어야 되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해야 되는데 아직 하나님의 의도 얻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는 이르지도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율법 가지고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신앙의 목적이 있습니다. 신앙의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 지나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왜 거룩해져야 됩니까? 우리는 왜 정결해져야 됩니까? 단순히 의로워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어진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의를 얻은 것으로 만족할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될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의를 얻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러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차별 없이 은혜로 모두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얻은 것으로 만족하고 됐다, 구원받았으니까 됐다, 영생을 얻었으니 됐다, 하나님의 의를 얻어서 이제는 죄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고 심판 아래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소망 가운데 있으니까 그것으로 우리는 충분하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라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얻은 하나님의 의이기 때문에 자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값없는 은혜로 받은 구원을 자랑할 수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았고 선택을 받은 민족이라고 선민이라고 자랑하면 안 되는 것처럼 구원받은 사람도 동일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자랑할 게 없고 하나님의 의를 자랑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 자랑할 것도 없고 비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서로 늘 누가 믿음이 더 좋으냐, 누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누가 더 충성스럽고 헌신적이냐, 우리는 이런 작은 것들을 자꾸만 비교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면 그건 다 과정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그 목적을 향해서 우리는 날마다 나아가고 있는 것뿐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했던 십자가의 푯대를 향하여 나아간다는 것, 아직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또 아직 이루지 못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 하나도 의미가 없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그것을 향해서 우리는 달려갈 뿐인 거지, 어디까지 왔느냐, 얼마나 더 많이 갔느냐, 이러한 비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목적을 향해 나아가야 되는 것이지, 목적을 잃어버리면 자꾸 쓸데없는 엉뚱한 것들을 가지고 서로 비교하고 따지기도 하고 또 그것을 자랑하기도 하고 내가 믿음이 더 좋다, 내가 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그런 것들을 내세우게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얻어놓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가지 못하면 하나님의 의를 얻은 목적이 없는 거예요. 왜 우리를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하셨겠어요? 왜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을 해주셨느냐? 의로워야 성화되어질 수 있고 성화되어야 영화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야만, 칭의를 얻어야 칭의를 받은 사람이 성화로 나갈 수 있고 성화된 사람이 영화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 거죠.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가 다 믿음으로 얻은 구원에 감사하면서 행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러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지만 성화에 이르기 위해서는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의롭다함, 칭의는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그런데 성화와 영화는 행함으로, 우리의 삶으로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얻은 사람들은 오히려 더 바쁩니다. 구원받았기에 성화로 나아가고 영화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되기 때문에 비교할 시간도 없고 자랑할 시간도 없는 것입니다. 누가 자랑하고 누가 비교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의에 머무르는 사람들, 자기가 의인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내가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덮여져서 의롭다 여겨주셔서 의인인 거지 나에게는 의로운 것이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의고 하나님이 의롭다 여겨주셔서 우리가 의로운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움을 얻고 나서 성화와 영화를 위하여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삶은 살지 않으면서 성화로 나아가지는 않으면서 그냥 의를 얻은 것, 값없이 얻은 은혜 하나만 가지고 내가 의롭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행함으로 성화와 영화로 나아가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도 율법이 필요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율법이 무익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율법은 성화와 영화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은혜가 믿음을 가르쳐 준다면 율법은 행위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쳐 줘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는 받는 거죠. 그런데 율법은 행위를 가르쳐 줘요. 어떻게 행동할 거냐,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할 거냐. 하나님은 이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는데 하나님의 뜻이 율법을 통해서 나타났기 때문에 율법도 아직까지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유익합니다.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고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율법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행동할 수 있다는 거죠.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 위해서 서로 돕고 믿음과 행함으로 성화되어 영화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 시기하고 질투할 게 없어요. 우리는 시기하고 질투할 만한 믿음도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 가지고 자랑할 게 뭐가 있고 비교할 게 뭐가 있고 시기하고 질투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서로 도우면서 서로 협력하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은혜 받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화와 영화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면 모두 도토리 키재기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의 모든 특권을 삭제하셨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자랑했던 자신들의 역사, 선민과 율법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특권을 다 삭제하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의 뒤를 이어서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했던 행동을 그리스도인들이 그대로 따라합니다. 선민과 율법을 자랑했던 유대인들처럼 우리는 구원을 자랑만 합니다.
아이러니한 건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서 구원만 자랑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아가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합니다. 축복만 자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은혜와 축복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 붙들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거죠. 신앙은 자랑하는 게 아닙니다. 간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잘못 이해가 되어져서 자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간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와 역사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그대로 담담하게 증언하는 것, 증인으로서 증언하는 것이지 자랑, PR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한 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병도 고쳐주셨고, 하나님이 은사도 주셨고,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셨고, 하나님이 내 가정과 내 삶을 지켜주셨고, 모든 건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한 건 없어요. 그러니까 PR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자랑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담담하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증언할 뿐이에요. 이런 은혜를 주신 것, 이렇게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 그것을 증언하는 증인이지 우리는 자랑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신앙은 자랑하지 않는 것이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에게 격려를 주고 위로하면서 끝까지 이 어려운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우리들이 포기하지 말고 가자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붙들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기 위한 중요한 방법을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얻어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하나님의 의를 얻은 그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져야 되는 것이고 예수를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에 있어서 우리 신앙의 목적은 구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있다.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나아가기 위해서 구원받은 것이고, 구원은 신앙의 출발점이지 종착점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종착점을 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쉼 없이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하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은 자랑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은 비교하지 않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습니다. 나를 부인하는 데 집중하고 십자가를 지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는 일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복음이라는 게 뭐냐? 너희들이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하라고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의를 자랑하라고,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자랑하지 않고 묵묵히 오늘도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